의로운 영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더, 더워요. 그렇죠? 어. 혹시 그 저의 이야기는 아마 잠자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 그 시간이란 게 있어요. 그죠? 이 시간이, 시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 시간이 어, 모든 사람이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모든 이십사 시간을 가질 때 이십사 시간, 하루에 이십사 시간 안에 음, 자기 유지를 시켜야 되잖아요. 유지도 시켜야 되고 새로운 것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하죠. 뭘 이야기하려고 하냐면요, 부부의 절대 시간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부부의 절대 시간이라는 게 뭘까요? 제가 만든 나름대로 개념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부의 절대 시간은 모든 사람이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사 빼기 출근 시간 더하기 근무 시간 더하기 퇴근 시간 가로 닫고 빼기 잠자는 시간 하니까 이십사 빼기 출근, 출근 시간은 한 시간을 잡았어요. 일 플러스 일하는 시간 팔, 여덟 시, 그 다음 퇴근 시간 열여덟 시, 열 시간. 그 다음에 이제 잠을 열 시에 잔다는 가정하에서 여섯 시 기상하던 구, 그러니까 다섯 시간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부부 다섯 시간은 절대적인 부부의 시간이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출퇴근 시간이 일 점 오 시간으로 좀 길어지면 부부의 시간은 네 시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부부의 시간을 변수로 네 시간에 다섯 시간을 잡았어요. 시청자 여러분, 이 부부의 절대 시간은 이 부부의 절대 시간을 어떻게 지키냐 안 지키냐에 따라서 부부라는 가치가 있냐 없냐에 따라, 따라서 그래요. 부부란 가치가 있는 사람은 이 부부의 절대치 시간 다섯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지키는 거죠. 이 부부의 절대치 시간 네 시간 다 지키는 사람은 부부라는 어떠한 공, 공간, 공간과 관계와 부부라는 시간을 모두가 있는 거니까 실체하는 거예요, 부부가. 근데 부부가 절대 시간에 다섯 시간으로 네 시간 다 지키지 않으면 부부의 시간과 공간과 그런 게 없는 거죠. 그러면 법률상으로 정리되지 않았지만 그 위험한 거죠. 부부라는 것은 부부의 시간과 공간, 절대 시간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양질의 시간과 그 따지게 되면 사실상 부부의 시간은 그 짜투리 시간이라고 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시간을 바꿔야 할 시간은 가장 황금 시간이죠. 그 황금 시간이 그 출근, 아침 맨정신으로 일어나 출근 시작해서 그 매우, 매우 건강한 시간대는 이제 직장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퇴근하고, 이 퇴근, 퇴근, 출근, 직장 퇴근 이 상황이 시간 중에 가장 힘이 있는 시간이죠. 그런데 이제 그 퇴근 후의 시간은 이제 긴장이 풀리고 또 그 뭐라 할까요? 직장에서 힘을 써서 힘이 없는 시간이죠. 다시 말하면 충전의 시간이라고 할까요? 이 충전의 시간은 기분 좋은 거죠. 에너지를 받으니까. 이 충전의 시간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충전이 되죠? 저는 그런, 그런 추론을 좀 해볼까요? 즉, 충전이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증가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 저, 건전지 충전할 때 그러잖아요. 그, 그, 근데 저 건전지의 약이 떨어질 때 충전을 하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전기에 꽂으면 충전이 돼가잖아요. 충전기 요건으로서. 그러니까 부부의 에너지가 충전한다는 것은 플러스인 남편과 마이너스인 아내가 함께 모여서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충전시켜주고 마이너스 플러스 충전시켜주는 것이죠. 이게 부부거든요. 충전하는 시간은 기분 좋잖아요. 근데 충전하는 시간은 충전하는 그 배터리가 쓰지 않고 계속 충전하는 거니까. 그 어떤 게 충전일까요? 부부끼리 만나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서로 따뜻한 이야기도 교감하며 그리고 서로 이렇게 다정다감한 어떠한 그 기분, 기분 있잖아요. 그런 기분 느끼고 경우에 따라서는 남편이 아내 발, 발마사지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이렇게 서로 인정해주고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수용하는 거지. 발마사지를 하는 것도 마사지 하는 것이 매우 좋지만 마사지 받겠다는 채 수용을 해야 발마사지가 가능한 거거든요. 이게 이제 부부의 절대 시간입니다. 부부의 절대 시간은 절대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한 공간에 있어야죠. 함께 써야 돼요. 우리는 이 부부의 시, 절대 부부 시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얼마나 질적으로 높여 쓸 수 있냐에 따라서 부부 간의 어떤 그 방전된 걸 충전할 수도 있고 부부 간의 정과 부부 간의 에너지 교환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부부 절대 시간이란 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모르고 무지하게 되면, 그렇죠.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출근 시간, 근무 시간, 퇴근 시간, 이게 이제 그 공격, 공격적인 시간이라고 하죠. 돈을 버는 시간이니까. 이게 돈 벌기 위해서는 가장 그 양질의 시간을 파는 거잖아요. 근데 이 양질의 시간을 파는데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시간의 수당이라는 게 있죠. 좀 늦게. 그렇다고 하면 퇴근 시간 지점이 이제 일, 일한 시간 또 충, 늘어나 버리면 이제는 부부 시간이 잠식되거든요. 또 퇴근 후의 시간이 술을 먹거나 이렇게 그 뭐 그렇게 보면 또 부부 시간이 잠식되거든요. 우리가 살다 올 때 그런 게 있거든요. 양질의 부부 시간을 지킨다는 것은 부부 사이도 재미가 있으니까 직장이 끝나고 부부한테 달려가서 그 부부의 맛있는 밥과 맛있는 요리와 그 다음에 어떠한 서로의 따뜻한 것과 부부의 즐거움을 느끼러 간 쪽은 부부 시간이 지켜지는 거죠. 부부의 재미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지 않고 부부가 재미가 없으면 당연히 어떤 그 부부 시간을 무시하고 그 다음에 그 술을 먹든지 그 다음에 야근을 하든지 하면서 그 어떤 그 근무 시간과 퇴근 시간 이 상황을 늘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부부 시간은 절대적, 부부 절대 시간이 지켜지지 않는 거죠. 그럼 위험한 거죠. 부부 절대 시간은 다른 이야기로 말하면 부부와 함께 정을 나눈 것이고, 부부라는 이 추상적이고 구상적이고 복잡한 이 부부라는 이 시공간, 부부라는 관계로 이루어진 어떤 cooperation, 이것을 지켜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각자 개인으로 이렇게 맞벌이로 갔어 있을 때는 부부에게는 위험한 시간이죠. 왜냐하면 두 부부가 함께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어떤 일 하는지를 모르죠. 부부 사이에 어떤 정보가 교류가 안 되죠. 그러다 보면 부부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우리가 부부가 떨어져서 이렇게 밖에서 일하는 순간 매우 위험하죠. 그러니까 이제 부부는 이제 그 부부란 공간으로 들어와서 드디어 공간, 부부는 공간이자 시공간이죠. 그래서 함께 만나야만 부부란 공간이 형성되니까요. 부부의 욕구에 충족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비로소 안저, 안심이 되는 거죠. 부부란 관계가 안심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그 삶의 그 어떤 것이 있는데, 농사를 짓게 되면 두 부부가 같이 일하고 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농사를 짓는 부부에게서는 크게 부부 관계에서 이혼까지 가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함께 이렇게 그 진정하게 곧 힘들고 서로가 알아요. 소통하는 거죠. 일의 플랜도 알고 일의 절차도 알고 하면서 끊임없이 일을 하며 살아가는 부부가 한 공간에 있는, 이 한 공간이라는 것은 부부의 정이 미치는 거죠. 부부의 텔레파시가 미치는 공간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그러나 직장이, 직장이 이렇게 해외가 있다고 하더라도 늘상 이렇게 그 관심 주고 사랑하면 그건 또, 어, 그 공간이 부부가 이, 이어지는 것이니까요. 부부 시간이니까. 중요한 것은 부부끼리 만나 부부 시간대는 개인의 그 이해하는 것을 안 해야 되는 거죠. 오직 부부를 위한 것이죠. 부부를 위한 것은 같이 함께 밥을 먹는 일, 같이 함께 이렇게 티비 보는 일, 같이 함께 이야기하는 일, 이런, 이런 것이 부부를 위한 것 같습니다. 어, 그, 우리가 이런 부부의 절대 시간이라는 것이 있다고 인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부의 절대 시간은 사실상 그 잠자기 전과 퇴근 후가 부부의 절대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제 부부의 절대 시간 지키는 부부는 절대적으로 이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부의 절대 시간을 지키지 않는 쪽은 백 퍼센트 이혼할 확률이 있습니다. 부부의 절대 시간을 지키면 그거 재미가 있, 있다고 그랬잖아요. 부부의 재미가. 부부의 절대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바깥이 더 재밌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혼할 확률이 많습니다. 중 여러분, 참 지금 어려워요. 이 세상이 어려워요. 그래서 모두가 거의 맞벌이입니다. 이 맞벌이는 항상 위험합니다. 부부에게는. 맞벌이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은 부부란 공간이 찢어진 상태로 유지하잖아요. 부부가 아닌 상태로, 부부가 아닌 상태로 출근 시간, 근무 시간, 퇴근 시간, 그 시간의 시간까지 다 합치면 거의 십오, 십육 시간이 부부가 아닌 상태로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다시 부부를 만나면 맹하는 거죠. 멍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부 감정이 흐트러지는 거죠. 막 한쪽이 느껴지는, 죽을, 한쪽 좀 일찍 와서 누굴 기다리 안 오니까 얘가 타는 거죠.
매우 중요합니다. 절대적으로 이 부부시간 다섯 시간 지키기 위해서는 가능한 직장 끝나면 바로 돌아오는 겁니다. 가능한 직장에 빨리 돌아와서 부부끼리 서로 이야기하고 맛있는 거 해먹고 소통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게 수비의 공격적 측면이 그렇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그래요. 골을 넣고 쭉 올라갔다가 이제 골을 안 넣고 아웃돼서 이제 골킥, 골킥이 되고 선언되고 뭐 골, 골키퍼 이제 상대편이 공격을 쭉 넘어온대. 그때까지 그게 계속 공격하고 있다고 하면 이 수비는 상대편 골을 먹게 됩니다. 매우 중요하죠. 할 수 없이 부부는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직장생활 끝나면 바로 돌아와서 함께 부부를 둘이서 그 축구적 경기적 보면 공격수를 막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부가 이렇게 직장 끝나 바로 돌아와서 밥 먹고 이야기하고 난 것은 뭐죠? 부부가 떨어진 것이, 떨어진 것은 공격하러 간 거잖아요. 함께 수비를 만나면 그게 이제 수비를 하는 거죠. 수비를 하게 되면 이 부부로서의 안정감이 유지되고 부부로서의 어떤 뭐죠? 안, 안전, 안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부부의 기간이 하루 시간대 부부의 다섯 시간 지켜지면 아까 뭐 충전이 되는 거죠. 부부의 충전이 지켜지면. 근데 부부의 절대적 시간이 지켜지지 않으면 충전도 안 되고 부부사 재미도 없고 계속 바깥 시간 늘리게 되면 수비를 할 수 없어서 또 뚫립니다. 뚫리면 공격도 잘못했고 공격과 수비 뚫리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많이 봤어요. 저도 위험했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절대적입니다. 부부의 절대 시간은 반드시 지켜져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혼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